네, 오늘 소개해드릴 글은 정호동님의 에이아이 시대 앞으로 개발자들은 어떤 기술이 중요해질까? 이 글인데요. 사실 요 글을 읽어드릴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 어떤 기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? 실제로 에이아이한테 코딩을 해보면 에이아이가 내 말을 못 알아듣는다, 요걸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. 사실 사람이랑 대화를 할 때도 똑같아요. 사람한테 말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랑은 의사소통이 너무 잘 되는데 어떤 사람이랑은 안 되고 그러죠. 대부분의 이유가 대화를 하는 둘 중에 하나가 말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요. 그러니까 국어 능력이 딸려서 <laughs> 그렇습니다. 사실 육하 원칙에 맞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다 알아듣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거를 생략을 많이 하죠. 또는 뭐 상대방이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고 말을 한다던가. 그런데 엘엘엠은 있잖아요. 저희가 말을 안 해주면 모릅니다. 사람 간에, 특히 같은 회사 안에 다니는 사람 간에는 context, 서로 간에 이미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이 있죠. 그러니까 생략을 해서 말을 해도 되는데 에이아이한테 말을 할 때는 당연히 배경 지식부터 쭉 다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외부 회사와 미팅을 할 때처럼 생각을 하고 그런 배경 지식들을 매번 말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매번 하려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런 거를 markdown 문서로 문서화를 해놓는 겁니다. 그럼 그다음부터 이제 문서는 참고시키고 그 다음에 이번에 말할 것만 말하고 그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사실 육하 원칙에 맞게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그렇게 말을 하면 끝입니다. 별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 여기서도 말씀해 주신 게 로그인 기능 만들어줘 이렇게 시키는 거랑 더 구체적으로 오오스 사용해서 소셜 로그인 기능 구현하되 사용자 정보 디비에 저장하고 제이더블유티 토큰 세션 관리하고 리프레시 토큰 <laughs> 로직 포함해줘. 당연히 후자처럼 하셔야지 전자처럼 해놓고 에이아이가 내 말 못 알아들어요 하면 예, 이건 사람도 못 알아듣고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. 여기서 이제 개발자와 비개발자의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. 개발자인데 비개발자처럼 말해놓고 에이아이가 못 알아듣는다 하면 요거는 답이 없는 겁니다. 의사소통, 국어를 잘하세요. 국어. 사람이랑 말하듯이 하면 다 잘합니다. 이렇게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육하원칙 지켜서만 하시면 뭐 별다른 스킬 따로 필요가 없어요.